반갑습니다. 비오곤이라고 합니다. 예, 주식을 좀 예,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어, 작년부터 암호화폐 시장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어서 어, 저 스스로 스스로 좀 데이터가 부족하다 싶어서 생소한 분야이기도 하고요. 예, 영상으로 자료를 좀 남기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를 하시라거나 아, 특정 코인을 에, 사라거나 이렇게 매수를 부추기는 영상이 절대 아님을 명, 명백하게 밝혀드리면서 예, 오늘은 이 업비트 거래소에서 제가 작년 그 삼월달인가요? 아, 처음 출시됐을 때부터 그 소소하게 채굴을 했었던 까마귀 예, 레이븐 코인의 상승세가 좀 두드러지기 때문에 자료를 하나 남겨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예, 레이븐 코인이 그 일봉상으로 보면은 예, 상당히 예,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보시면은 양봉이 벌써 뭐 예, 여섯, 일곱 개 그 이상 예, 발생되면서 아, 삼백 사토시 밑에서 지금 벌써 한 구백 사토시까지 한 세 배 정도가 급등을 한 상황인데 무슨 연유로 이렇게 뛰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미 이 코인이 뭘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나름 분석은 되어 있습니다만 어디 뭐 상장 호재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뭐 어떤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최근에 업비트 거래소에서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발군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이고요. 주봉도 이 주 연속 이렇게 강력한 상승을 하면서 어느덧 의미 있는 전고점 구간까지 와서 지금은 조금 저항을 받고 예, 조정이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금 큰 차트로 보면은 예, 이게 이제 전체 그 화면으로 키운 레이븐 코인의 네 시간 차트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업비트 차트, 업비트 거래소를 주로 이제 조금 이용하는데요. 에, 예, 재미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그, 이 코인을 언제 사야 되느냐, 이건 또 주식하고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뭐 다를 수밖에 없겠죠. 에, 사는 시점이 어디겠느냐, 혹은 파는 시점이 어디겠느냐. 적당히 사고 적당히 팔고 하는 그 액션이 상당히 필요한 예, 거래 수단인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이제 전고점에 와서 좀 매물대에 도달을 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전에 그 설정을 해둔 업비트 거래소 그 지표 가운데 보면 여기 보니까 뭐 지표가 많이 추가가 됐네요. 그, 그간에 제가 좋아하는 그 켈트너 지표, 상하단 채널, 켈트너 채널 지표도 심지어는 안 보였었는데 여기 지금 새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제가 검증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근데 좀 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요게, 요게 켈트너 채널 지표죠. 예, 주식 에이치티에스 상에서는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보조 지표인데 예, 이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예, 아직 저걸 사용 안 해봤고요.
지금 하나 쓰고 있는 거는 요 super trend line입니다. 그게 지금 표시가 되고 있는데 요 라인입니다. 예, 직선 라인 보이시죠? 요 약간 직선 붉은색으로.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파란색은 상승할 때 나오는 트렌드 라인이고, 이 붉은색 라인은 계속해서 보시다시피 주가가 흐르는 것처럼, 예, 코인의 가격이 계속 흐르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의 지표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 보시면은, 예, 여기 지금 화살표가 아래를 향한 그 역삼각형 화살표, 빨간 화살표가 다섯 개가 연이어 나왔죠. 예, 매도 신호인 것 같아요. 그래서 super trend line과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으로 말하자면 이 주가 캔들이 어느 지점을 하향 돌파하면서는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매도 시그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가 십일월 십구일로 나오는데요. 아무튼 그때 이후로 십일월 중순 이십일경 이후로는 레이븐 코인을 일봉상 접근할 수 있는 자리가 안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이 트렌드 라인을 머리로 두고 거기에 올라오면 두드려 팹니다. 맞죠? 맞고 흐르고 또 여기서도 맞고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uper trend line에 오면 머리를 맞고 또 흘러요. 또 흘러. 이렇게 또 흐르고. 자, 그런데 그런 일련의 과정이 지리하게 십일월부터 그렇죠. 한 삼 개월 이상을 이어지다가 요번에 강력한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 골든 크로스 나와서 화살표가 요번에는 바뀝니다. 위를 향한 화살표 다섯 개로 바뀌었는데 매수 신호겠죠. 매수 신호. 그래서 막 한 삼백 대 초중반이라도 삼백 사토시 초중반이라도 이걸 보고 좀 들어갔더라면은 좋았겠는데, 저는 다행히 조금 그거보다는 조금 지났습니다만 들어가서 재미를 꽤 봤습니다. 자, 그래서 트렌드 라인을 골든을 내는 날이 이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월 이십팔일에만 좀 들어갔더라도 뭐 적당한 시점에만 팔았어도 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인데요. 예, 지금은 이제 크게 떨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네 시간 그 분봉, 그 네 시간 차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사십 분 차트겠죠. 눌러보면 재미난 게 하나 나옵니다. 자, 역시 그, 어, super trend line을 골든 내고요. 예, 매수 신호가 이렇게 떴습니다. 이월 이십삼일에 미리 떴죠. 일봉보다는. 아, 미리 떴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고, 어, 이때 들어가도 뭐, 뭐 스윙 개념으로 들어가도 되겠고, 아니면, 예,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일단 골든이 먼저 나는 걸 확인하고 이 트렌드 라인을 일정 기간 지지를 하는 걸 확인하면 조금 더 확실할 것 같죠. 네 시간 차트니까 뭐, 뭐 오 분, 십 분 봉이 아니고 이백사십 분 봉이니까 좀 널널하잖아요. 에, 여기서 이렇게 골든이 나오고 몇 차례 지지를 받은 다음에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예, 계속 그 위에서 안 죽고 있고 있는데요. 어, 그러나 이제 한 시간 봉은 이미 데드가 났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 빨간 아래를 향한, 예, 데드 크로스가 나서 저는 팔았습니다. 예, 뭐 수익은 뭐 꽤 짭짤하게 봤습니다. 예. 자, 한 시간 그 봉을 보더라도 마, 만약에 나는 네 시간 봉이 좀 답답하다. 네 시간 봉이 답답하다. 물론 뭐 아까 우리가 일봉도 같이 봐야 되겠고, 이건 뭐 주봉 월봉은 의미가 없으니까 지금요. 일봉만 놓고 보더라도 이, 이 어떤 트렌드가 여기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어, 십일월 이십일부터 트렌드 라인을 하향, 에, 해서 계속 흐르던 이 코인 가격이 차트가 이거를 이제 급격하게 치고 올라온 이 꼬리가 길긴 합니다만, 에, 영망치 형태의 양봉이 이렇게 여기서 그려졌을 적에 이런 장면인데요. 에, 일단은 아, 트렌드가 좀 바뀔 수 있겠다, 바뀌었다. 일봉상 트렌드가 한 석 달 만에 바뀌었다, 위로 올라왔다. 에, 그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도 보고, 그 예를 들면 한 시간, 한 시간, 예, 한 시간 봉으로 나는 거래를 해보겠다고 한다 그러면 보세요. 한 시간 봉으로, 어, 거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여기서부터 나오는데, 뭐 이거를 정확하게 잡기는 어렵겠네. 그렇죠? 이월 이십오일 아까 일봉으로 보고 대충 일봉으로 보고, 어, 트렌드가 바뀌는 어떤 일봉상 트렌드가 바뀌는 것을 어느 정도 확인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예를 들면, 어, 한 시간 이 캔들을 놓고, 에, 매도 시점을 저울질하면은 뭐 조금, 에, 좋은 자리가 나오지 않았을까, 쉬운 자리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아무튼 트렌드 라인을 이월 이십오일 십칠 시 다섯 시 돌파해 가지고요. 이 보시다시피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트렌드 라인 위에서 밟는 자리가 나오고, 밟는 자리가 나오고 본격 랠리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평선은 뭐 뚫고 올라갔다 뚫고 내려오기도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트렌드 라인, 파란색으로 보이죠. 계단식으로. 이 파란색의 트렌드 라인을 계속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훼손을 안 하고 있죠. 훼손을 계속 팔자리가 안 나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에, 나는 일봉으로 트렌드를 보고, 에, 매수를 들어갔으며, 어, 매도 시점을 남들보다 약간 빠르게 한 시간, 에, 이 봉 캔들로 잡겠다라고 하면 그 기준점은 트렌드 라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에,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 트렌드 라인을 봉이 훼손을 안 하죠. 에, 이렇게 여기 와서 부딪히는 척 했으나, 예, 다시 돌립니다. 강하게 이 코인 가격이 강력하게 상방으로 뛰어버리면서 또 갭을 벌리고요. 자, 이런 그 일련의 과정이 최근까지 이어지다가 여기서는 이제 약간 좀 위태위태합니다. 그렇죠? 예, 밟고 뛰죠. 밟고 일시 훼손했다 밟고 뛰는 장면. 예, 그리고 이제 봉이 점점 낮아지는가 싶었는데 또 한 번 시세가 시작됩니다. 야, 참 굉장히 강력한 패턴인데요. 예, 큰 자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최근 며칠 내에, 예, 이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거래량이 뭐 거의 예, 가장 많은 코인 측에 속했기 때문에 큰 자금이 들어온 건 맞는데 이게 무슨 자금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예, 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여기죠. 어, 삼월 팔일 오늘 십사 시 두 시 기점으로 해가지고 데드가 났습니다. 이 매도 신호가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저는 아무튼 요거 보고 팔았는지 모르겠는데 모바일에서 팔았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는 이게 안 나와요. 예, 팔고 나서 보니까 예, 어, 이 피씨 화면으로 보니까 트렌드상 한 시간 예, 차트에서 이렇게 매도 시그널이 일단 떨어졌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를 뭐, 뭐 이렇게 단타를 쳐야 되는, 물론 이제 뭐 단타로 가지고 좀 이렇게 수익을 계속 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만, 예, 지금은 이 코인판에서도 새로운 어떤 그 판이 벌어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 개인적인 순전히 개인적인 감인데요. 어, 쉽게 말하면 삼 세대 코인의, 진정한 삼 세대 코인의 어떤 그 출현이 아닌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에 뭐 삼 세대 코인, 뭐 심지어는 어떤 코인들은 내가 사 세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좀 모르겠고, 어, 세대로 봤을 적에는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두 번 그 큰 획이 있었고, 이제 뭐 춘추전국 시대인데 바야흐로 본격적인 삼 세대 crypto 시대가 도래했다면, 어, 과연 어, 그 주인공이 누가 될 거냐, 이오스가 될 거냐, 뭐 카르다노가 될 거냐, 아니면 리플이 될 거냐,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조금 다른 시각에서 이런 레이븐 코인을 위시한, 어, 에스티오형 코인, 그렇죠? 증권형 코인. 어, 제 그 피씨 지갑에 보니까요, 레이븐 코인이 지금 채굴을 이제 하고 있는데, 에, 노트북으로 이제 소량씩 들어오는데, 초창기 때는 꽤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더더군다나 가격이 올라가면서 해시 파워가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뭐 채굴량이 어떤 분 말로는 삼분의 일 밑으로 줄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예, 그럴만도 하죠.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더리움 캐다가 글로 갖다 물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난이도가 급상승하고 들어오는 코인은 삼분의 일 토막 이상이 났습니다. 아무튼, 어, 이러한 그 해시 파워가 몰리는 현상을 통해서, 어, 이런 그 레이븐 코인을 위시한 폴리매스, 티제로, 아, 그리고 뭐 그 이후, 그 이후로도 여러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모양인데요. 어, 증권형 코인. 예, 제가 그 아까 지갑 얘기를 했는데, 지갑에 보니까 이 레이븐 그, 어, 관련 그 사이트에서 뭐 낯익은 코인이 열 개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레이븐 그 플랫폼 상에서, 어, 그 필요하다면 이렇게 그 자신, 자신들의 자산을 기초로 해가지고 토큰을 발행을 해서, 어, 보내줄 수가 있는가 봐요, 지갑으로. 그래서 이제 그 레이븐 코인 관련 어떤 그 사이트에서 토큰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열 개밖에 안 되지만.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들어보니까 예를 들면 페이스북에서 어, 페이스북에 가입된 회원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러면 페이스북에서 아, 내 회원들한테 이 페이스북이 가진 특정 자산을 기초로 해서 어, 뭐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알고리즘을 기준해서 회원들에게 특정 어, 수량을 분배를 해서 자산화된 토큰을 좀 보내고 싶다. 그러면 에, 페이스북이 레이븐 코인 그 블록체인 에, 뭡니까 플랫폼에 올라와서 어, 특정 자산을 기초로 해서 토큰을 에, tokenizing을 하고요. 에, 그 지갑이 만들어진 회원들의 지갑으로 에, 토큰을 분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예를 들면 또 뭐, 어? 모 기업에서 어? 자신들의 어떤 회원들에게, 그렇죠? 예, 서비스를 받고 있는 회원들에게 보내겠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뭐 별의별 예, 뭐 형태의 자산을 이, tokenizing을 해가지고 이, 예? 분배를 토큰 형태로 분배를 해줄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레이븐이. 그래가지고 뭐 알게 모르게 이미 뭐 수십 군데 이상의 어, 뭐 그 단체들에서 어, 그런 형식으로 코인을, 토큰을 분배를 하고 있는가 봐요. 몰랐는데. 그래서 암암리에 이쪽에서 무슨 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이미. 그래가지고 아마 이런 그 레이븐 코인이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올해는 여러 전문가들의 말 맞다나 아, 진짜로 그 tokenizing, 그러니까 Sto, 미 증권 규제 당국이죠, 그죠? 에스이씨 증권선물위원회인가요? 거기에 그 증권선물거래법에 어떤 그 특화된 법에, 그렇죠, 테두리 내에서 합법적으로 이런 어떤 그 tokenizing 시대가 본격 도래할 것인지, 에, 뭔가 아, 좀 이렇게 어, 큰 물결이 다가오는 것을, 아직은 작은 물결이지만은 에, 왠지 좀 감지가 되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좀 느껴지면서 어, 지금 이 시점에서는 또 레이븐 코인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들어가서 좀 수익이 난 상황에서 이게 과연 어떤 그, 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인지를 좀 이렇게 생각해 보는 와중에 이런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고요. 예, 뭐 주식이든 토큰이든 뭐 코인이든, 예, 개인들이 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뭐 그동안에 그 알트코인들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비트코인이 달릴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비트코인은 보시다시피 트렌드 라인상 아직 일봉상 예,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그렇죠. 아, 그래서 어느 순간 이 비트코인이 짱대 양봉으로 오백사십만 원대에 있는 이 트렌드 라인을 일봉상 지켜지고 올라오면 저는 그때 하나 사겠습니다. <laughs> 아직은 일봉상 그 추세가 바뀌지 않은 거, 아, 이게 주봉이네요. 예, 일봉은 바뀌었네. 그렇죠. 예, 제가 잘못 봤습니다. 아까 보셨던 건 주봉이고요. 일봉은 진작에 바뀌었네요. 여기 보세요. 자, 이 화살표가 나온 게 이월 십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도 일봉상 지금 추세가 에, 다시 예, 그 상승 추세로 조금 일단 업비트에서는 바뀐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는. 그래서 지금은 한두 번 정도 트렌드 라인을 지지를 밟은 상황인데요. 어떻게 될까요? 예, 하나 샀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하나라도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아, 비트코인, 아, 거래량이 비트코인 쪽으로 오늘은 좀 쏠리면서 어, 여차하면 알트코인들 다시 예전처럼 작년 어느 때인가처럼 좀 소외되면서 아, 비트코인 쪽으로 다시금 매개가 쏠릴 수도 있는 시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아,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최근에 좀, 네, 라이트코인 좋았죠. 여기서 십이월 이십일부터 보세요. 아, 그 일봉상 트렌드가 바뀌었죠. 보세요. 아, 급격하게 떨어졌던 트렌드가 여기서 이제 골든이 나면서 여기서 한 세 번 정도 지지를 받았고 트렌드 라인을, 예, 그리고 지금까지도 계속 라이트코인은 좀 달리고 있는 자리인데 주봉상으로는 어떻게 되나요? 예, 주봉으로는 아직 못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비, 예, 이것도 일봉상으로는 예, 이런 모양이고, 예, 뭐 나머지는 뭐 이렇게 또 더 찍어볼 수 있는 어, 시간이 없네요. 자, 이오스도 트렌드라인 일시 붕괴했으나 다시 치고 올라와서 지금 한두 번 정도 예, 밟는 자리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나 명쾌하게 아직 주봉까지 트렌드 라인을 돌려놓은 종목은 별로 보이질 않습니다. 원화마켓 시장에서요. 스텔라도 마찬가지고요. 예. 자, 일봉이 트렌드 라인을 상향 돌파했으면 다음은 이제 그 뭐랄까요, 주봉상 주봉이 트렌드 라인을 치고 올라와야 될 텐데 이 주봉상으로는 아직 그런 종목이 예, 아직 안 보이는 것 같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그래서 레이븐 코인의 최근 업비트, 아, 비트마켓에서의 어떤 랠리가 예, 어떤 모양으로 차트상 펼쳐졌는지, 그리고 어, 향후 올해 이천십구 년에 과연 Sto 발, 예, 코인 시장, crypto 시장에 어떤 그 새로운 유행이 초래, 도래될 것인지를 한번 기대케 하는 그런 장면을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비오건이었습니다.